아이고야, 슈퍼챗도 10,000원 고마워요. 나이스. 간만에 잘 들었다요. 고맙다요. 에. 짱구 됐는데 살짝? 고마워요. 이거 짱구 오랜만에. 잠깐만, 짱구 어떻게 하더라? 10,000원 고마워요. 하? 에. 이슬의 누나! 어? 못하게 됐어. 야, 잠깐만. 너무 안 똑같아졌는데? 에? 어떻게 했더라? <clears throat> 에, 똑같다고요? 에? 이슬의 누나! 예쁜 누나다! 누나, 누나! <laughs> 예쁜 누나! 누나는 계란 후라이에 케첩을 뿌려 드시나요? 아니면 소금을 뿌려 드시나요? <laughs> 저는 케첩이 좋아해요. 하지만 누나가 더 좋아해요. <laughs> 에? 감사합니다. 조마카오? 조마 마카오 목소리가 어땠지? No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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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no. 뭔가 좀 이상한데? 걔네가 얘야, 인생이란 원래 자기, 자기 생각대로 되지 않는 법이란다. 그래서 인생이 더 재밌는 거 아니겠어? 잘생긴 왕자님이 나타나서 아름다운 공주님을 구해준다는 옛날 얘기는 이젠 질릴 때도 됐지. 허? 이렇게 성질 급하고 물불 안 가리는 녀석은 내 스타일이 아닌데. 내 말이 얼굴만 잘생기면 뭐해. 역시 난 쿨한 남자가 좋더라. 꺼져라. 다음에 만날 땐 세상에서 제일 쿨한 남자로 만들어주지. 어쨌든 여기도 벌써 끝이네. 이제 새로운 데를 찾아야겠어.